아, 오늘은 왜 이렇게 <laughs> 썰렁하십니까? 네? 마음이 <laughs> 여러분이 열 배, 백 배 은혜를 받길 예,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 예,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빚진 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내 자신이 복음이 빚을 졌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거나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알고 보면은 우리 모두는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예수님에게 생명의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우리가 그 생명의 빚을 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 빚을 갚기 위해서 정말 로마로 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로마서를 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마에는 유대인의 그 유대인으로 개종, 유대인에서 이제 어, 복음, 그러니까 예, 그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넘어온 그 신, 신자들이, 초신자들이 있었고, 또 어, 초신자들이 거기서 입교한 초신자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특별히 그 로마로 가서 그 복음을 자세히 전하고 정말 예수를, 예수의 은혜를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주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 과연 내가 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이 어떤 복음의 빚을 졌는가 한번 돌아보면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 자리에 나온 사람, 나온 것 같으나 정말 여러분을 놓고 예, 기도한 그 기도자들의 그 간절한 기도가 있었고, 예일교회가 이곳에 우연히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곳을 주셨, 예, 세워주셔서 세웠지만은, 제가 처음 첫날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고 여기 오신 분 권사님한테 어떻게 오셨냐고 했더니 여길 지나가면서 이 년인가 삼 년인가를 지나다닐 때마다 여길 교회 세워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이 됐는데 어떻게 여기를 안 오겠냐고 첫날 여기 예배를 같이 드리려고 와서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도 정말 빚을 진 사람입니다. 복음에 빚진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하면서도 정말 복음에 빚을 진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날마다 담대하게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여러분은 그 복음을 가지고 나가서 세상에서 또한 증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명이고 복음에 빚진 자의 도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어하는 심경을 토로하고 있는데, 바울은 가고 싶어하는 것이 여행이 아니라 목숨을 내어놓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로마로 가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는 얼마나 핍박이 심했는지 아, 정말 그 복, 어, 복음 전하는 자들을 붙잡아서 예, 십자가에 다는 것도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은 예, 참수를 당, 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수라는 것은 뭐냐면은 칼로 목베임, 예, 칼로 목베임을 당하러 예, 배, 어, 복음을 예, 전하, 전하러 갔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의 믿음을 널리 예, 예, 로마 교회들이 정말 그 어, 핍박 속에서도 복음이 널리 전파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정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로마에도 좋은 소식이 전해지고 있었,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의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기도했다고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서 바울의 생각을 한번 볼 수 있는데, 바울은 왜 그토록 로마에 가고 싶어 했는가? 그 첫 번째 이유가 십일 절입니다. 우리 십일 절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예, 아까도 말했듯이 로마에 있는 새로 입교한 기독교인과 예, 유대교에서 넘어온 그런 예, 신자들이 있어서 정말 신앙으로는 착했지만은 흔들리기 쉬운 그런 예, 신앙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곳에 가서 예, 복음을 전파하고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신령한 은사란 성령의 은사를 말하는데, 예, 뭐 지혜, 지식, 방언, 예언, 능력, 믿음, 신유, 예, 통역, 영분별 이런 등등의 은사를 주어서 예, 든든히 세우기를 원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모든 은사는 믿음을 더욱 군, 굳건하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기 위해서 은사를 나눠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 어, 기도를, 어, 정말 많이 하시는 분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적당히 하고 적게 하는 분도 있는데, 기도는 성령님과의 깊은 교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할 때 성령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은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임할 때 많은 분들은 방언으로 임하, 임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갖가지 은사들로 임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은사는 왜 주시느냐? 예, 먼저 나 자신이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예, 하나님 성령께서 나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고 그 은사로 말미암아 예, 또 옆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예, 인도하기 위해서, 세워주기 위해서 은, 은사를 성령께서 나눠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 방문의 두 번째는 목적은 십이 절에 있습니다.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받으려 함이라. 여러분, 로마에서도 신앙생활할 때 아까 핍박이 있었다고 했고 힘든 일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 너희 가운데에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예, 안위를, 어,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안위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평강과 서로 위로를 예, 나누게, 나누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 여러분, 성도의 교제라고 했을 때 우리는 성도의 교제는 아, 막 식당에서 교-, 막 과일을 깎아놓고 커피를 마시면서 웃으면서 막 그 교제하는 거, 이것을 교제하는 게 아니라, 예, 성도의 교제라는 것은 성도, 우리가 예, 거룩한 그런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 하나님께서 받은 체험, 이런 것을 나누어, 나누면서 서로 피차, 피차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예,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에 그것을 들으면서 예, 그 사람도 그 피차 은혜를 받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예, 위로하고 평강 속에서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영적 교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교제란 예배를 드리고 나가서 모여서 기도하게 되고 그 기도 속에서 받은 응답을 또 나누게 되고 그 응답 속에서 나눔 속에서 예, 또 성령으로 예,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마 방문 세 번째 목적은 십삼 절에 있는데 우리 한번 십삼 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는 길이 막혔도다. 예. 예. 우리는 어디를 전도의 목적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복음을 전해서 그 전한 그 복음이 정말 그 영혼에게 변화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저, 어, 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 증거 결실을 얻고 싶었는데 바울이 원래 아시아 마게도냐로 가려고 했을 때 성령께서 어, 가지 못하겠어요. 예. 그래서 아시아, 아시아로 어, 바울이 전도의, 전도의 길을 에, 아시아로 인, 어, 아니 유럽으로 어, 예, 건너가게 된 것입니다. 유럽 여러 지역을 다니며 예, 복음을 전하여 열매를 맺었는데 우리도 이런 예, 복음 열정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어, 목회, 예, 목회를 하다 보면은 사실 이곳은 예, 여러분도 알지만 전도하는 데가 제한적이고 가정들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 처음에 이, 삼 년 동안은 이 산 밑으로 참 전도 많이 다녔어요. 진짜 이렇게 주보 가지고 매 주비, 주보를 편지함에 꼽아놓고 만난 사람 그 마다 복음을 전하고 이장집 찾아가서 인사하고 이장집 이장님이 허리 아프다 해가지고 강제로 눕혀놓고서 막 소파에서 막 아내랑 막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막 해가면서 기도를 하고 참 지금 생각하면 참 배짱이 좋아요. 얼굴도 못 본 이장을 엎어놓고서 그냥 예수의 이름으로 해가면서 <laughs> 그러니까 뻥 쪄가지고 엎드리세요. 엎드려요. 뭐 어리벙벙해서 엎드려가지고 막 기도하고. 예. 그래도 기도를 받으면 있잖아요. 성령께서 임재해 주셔서 예, 뭐라고 얘기를 안 하고 싫어하질 못해요. 예. 그리고 그 뒤로는 네, 솔직히 해서 그, <laughs> 그 전도를 하고 그랬는데 그 뒤로는 그 이장은 여기에서는 몇 번 보긴 봤는데 전도하는 게 여기가 참 어려운 게 뭐냐면은 이 집장촌이에요. 예, 유시문중 집장촌인데 여기가 이 지역에서 처음에는 어, 여기 전도할 때 몇 사람이 나왔었나 봐, 교회에. 예, 나왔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고 그래가지고 그 이 지역에서 그 유씨 가문에서 그거 봐라, 예수 믿으니까 저주를 받았다고 해가면서 그대로 교회하고 문이 딱 더 닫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긴 전했어도 한 사람도 예, 받아들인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마을 회장, 또 여기 또 전회장 이런 분들이 이 교회로 찾아왔어요. 몰래 호박 가지고 또 가지 가지고 고추 가지고 찾아와서 나 여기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예. 왔다 갔다 오면은 그 유씨들한테 또 욕먹으니까 왕따 되니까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돌아가신 분이 한 분 이렇게 오셨는데, 아, 그날 내가 세례를 베풀고 안수를 하면서 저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어. 예, 암에 걸려가지고 말기인데 우리 교회를 어기적거리고 와서 여기서 앉아서 나랑 한참을 얘기하다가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냥 간단하게 기도했는데 영접을 못 시키고 그냥 가셔서 얼마 안 있다 돌아가셨는데 그게 지금까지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그거요. 여러분도 어디 가서 정말로 이 복음 전할 때 담대하게 주실 마음, 여기서 전하고 싶은 마음 있으면 담대하게 전해야 돼요. 오면 후회가 돼. 후회가 돼. 전하지 못하고 오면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을 놓치면은 그 시간은 다시 또 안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시간에 여러분들이 그걸 안 하면 안 돼요. 제가 뭐 운동을 하다가 그 먼저 얘기했잖아요. 누가 복음을 전하는데 그, 그분이 이단이었어요. 신천지 같았어요. 이렇게 했는데 한 사람이 그렇게 예수를 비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전하는데 내 껴들면 안 되겠어. 이따 오다가 담대히 내가 그 사람한테 진짜 그 말씀을 전하고서 가려고 갔다 오는데 여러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 막 부인이랑 여러 깔깔거리고. 근데 거기서 내가 그 주님 내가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싸움만 난다 이런, 이런 마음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왔어. 그때는 왔는데 우리 복음 전하는 것은 누구는 전하고 누구는 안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 예수 생명 빚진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빚을 갚는 것이고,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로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 사실 그 스데반 집사를 돌에 도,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에 사도 바울이 거기서 주동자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스데반을 죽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예수를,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려고 다메섹으로 그 가다가 거기서 예수를 만났잖아요. 예, 빛이 그냥 막 그 성령의 빛이 그 사도 바울을 덮어 씌우니까 땅바닥에 쓰러져 버린 거예요. 그렇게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주여 당신은 누구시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렇게 한 거예요. 네가 핍박하고 있는 예수라. 사도 바울은 예수를 알지, 믿지 않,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예수를 핍박하지 않, 않았어요. 예수를 핍박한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지금 핍박하러 다니는 거예요. 스데반도 죽이고 다메섹에 가서 그, 그, 안, 믿는 사람들을 끌고 오게 가두려고 가는 길인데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랬어요. 예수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을 핍박한 거예요. 믿는 자들을 핍박했는데 예수님은 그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것이 나를 핍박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가 핍박하는 나는 예수라. 사도 바울이 예수를 핍박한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는데 예수님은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것이 곧 나를 핍박한 것이라고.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할 때 어디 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든 무엇을 하든 예수님이 항상 그렇게 너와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그 이게 이 소리예요. 우리를 핍박하는 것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이고, 우리를 욕하는 것은 예수님을 욕하는 것이고, 우리를 대적하는 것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면서 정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 당한 죄값을 주님께서 예, 다 치러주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 그런 것은 예, 하나님께서 음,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 예, 복음의 빛을 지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예, 우리나라 이 나라 자체에서도 참 복음의 빛을 진 것을 보면은 벌써 백이십, 삼십, 이십 년 전 이전부터 예, 우리나라에 누가 들어왔냐면은 선교사님들이 들어왔어요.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아, 왕족 시대였잖아요. 그때만 해도 그 진짜 그 그 복음을 전파하니까 다 잡아다가 정말 그 참수형을 시키고, 이 절두산에 한번 가보면은 그 참수시킨 그 산이, 아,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일부러 거기 가서 좀 이제 숙제가 있어서 거기 갔는데 절벽 이렇게 이렇게 절벽 있잖아요. 그 위에서 그 망나니들은 술을 먹여가지고 목을 베는 거예요. 그럼 목이 그 아래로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선교사님들이 죽임을 당한 거예요. 생각을 해봐요. 우리한테 뭐가 생긴다고 자기네 가족 새끼들 다 버려두고 이 나라 이 땅에 와서 진짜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가지고 다 참수당해서 그 절두산에서, 그 절두산이 그, 그게 목 자른 산이라는 이름이 절두산이에요. 그래서 수없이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목을 베임을 당했잖아요. 그 피값이 뭐냐면은 그 피값이 복음의 씨앗이에요. 우리는 그들에게도 복음을, 복음의 빛을 진 자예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진짜 그 복음이 전파되었는데 양반하게 전파된 것이 아니라, 예, 가난하고 소외되고 쌍놈이라고 듣는 이들한테 복음을 전하니까 막 이 순수한 마음에서 다 받아들여가지고 그 복음의 역사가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진짜 그 복음의 능력이 양반들을 놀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믿음이 양반들을 놀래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양반들까지 이렇게 복음이 전파됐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가 지금 뭐예요? 이 지금 그래서 선교사 영국 다음에 지금 최고 많이 그 선, 선, 전 세계로 선교사님들이 파송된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예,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의 빚을 갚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정부에서는 안 해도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복음의 빚을 이렇게 갚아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복음의 빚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정말 전도하는 것이 이게 복음의 빚인 것, 빚진 자라는 그 진짜 그, 예, 빚을 갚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추수감사절에도 한 삼십, 스물대여섯 명 되나 했더니 서른두 명이 왔었다고 합니다. 근데 예, 복음의 빚진 자로서 진짜 전도의 열매들인데 사실 그겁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전도만 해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잘 설명해서 잘 알게 하고서 그 믿음을 줘서 정말 그 열매를 잘 맺어서 예, 자라게, 어, 열매가 익어가게 우리가 함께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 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로마 방문에 대하여 바울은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하노라. 길이 안 열리니까 기도를 계속하는 거예요. 우리도 복음의 그 전도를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전도의 길을 열어달라고. 바울은 복음의 빛을 갖기 위하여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나니. 가고 싶으나 막 길이 계속 막혀서 못 가, 못 가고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기도하니까 결국은 이제, 예, 가게 되는데, 항상 우리가 복음을 전, 저, 전할 때 그렇게 쉽게 복음이, 예, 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열정이 필요합니다. 나만 구원받았으면 됐지가 아니라 내 가정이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 부모 형제가 구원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 예, 복음을 전하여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빚진 자의 자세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 복음의, 복음을 전해서 열매 맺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부분, 예, 황혼길에 가고 있습니다. 황혼길이란 이제 청년의 때를 지나서 장년의 때를 지나서 이제 황혼의 때를 맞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황혼의 때라는 것은 그렇게 많은 시간이 남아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저도 다니면서 가을을 보면서 낙엽이 단풍이 드는 것을 보면서 낙엽이 한 잎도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인생도 저렇게 시간이 흐르면 저렇게 낙엽과 같이 단풍이 들고, 예, 떨어져서, 예, 흔적도 없이 자기 갈 곳으로 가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인생이 과연 살아있을 때 어떤 보람 있는 삶을 살아, 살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가을, 가을날이 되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정말 복음에 빚진 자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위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음에 빚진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눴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하나님, 이 구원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를 통하여 정말 복음의 빚진 자의 자세로 정말 이웃을 또 형제를 부모를 정말 복음을 전하여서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고 늘 지켜주셔서 방해하는 세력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 입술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